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영상을 주제를 놓고 영상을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에 있는 것처럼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라. 오늘은 그 에필로그 시간인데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현대 성도들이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신앙의 핵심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유대교의 신앙 핵심은 여호와, 우리가 고백하는 성부 하나님입니다. 이슬람의 신앙 핵심은 구약에 나타난 엘로힘, 그리고 마지막 선지자인 마호메트입니다. 카톨릭의 신앙의 핵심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모 마리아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 예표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신이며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통치자가 되시며 미래에 다시 오실 왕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을 믿는 것이 아니고요. 현재 성도들과 교회가 이단에 의해 문제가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런 신앙 핵심이 제대로 이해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련된 내용은 다음 기회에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기독교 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아닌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너무 강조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훼손하게 됩니다. 제가 말한 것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을 믿고 신앙 고백하지만 우리의 신앙의 출발이자 핵심이자 종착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이 강조되면 구약을 기반으로 하는 수많은 이단들에 의해 공격을 받습니다. 신약이 강조되면 삼위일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이 공격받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구약을 기반으로 하는 이단에 의해 공격을 받습니다. 신앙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벗어날수록 자신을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이단에 의해 공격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약속된 메시아, 구원을 위해 오시기로 약속된 하나님 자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제대로 깨달아야만 합니다.
지금 12월인데요. 12월에는 가장 큰 절기인 성탄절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 거죠. 그래서 이번 12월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정했습니다. 우리는 정경으로 택하는 성경, 바이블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구약과 신약이죠. 구약은 영어로 Old Testament, 신약은 New Testament입니다. 그냥 쉬운 한글로 바꾸면 구약은 오래된 약속, 오래된 언약이며 신약은 새로운 약속, 새로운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학적 용어로 개약신학 또는 언약신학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자신의 속성이 바로 신실하심입니다. 신실이란 단어의 의미는 약속, 언약과 연결됩니다. 즉, 자신이 하신 말씀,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성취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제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설명하겠다고 하면서 갑자기 구약과 신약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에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요즘 젊은 사람들의 표현처럼 갑툭튀, 듣보잡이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구약과 신약에 대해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에 나타나는 언약과 말씀에 함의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약의 돋보기로 구약을 읽어야 합니다. 구약이란 단어 자체가 갱신되기 전 언약, 약속이기 때문에 갱신된 신약을 통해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날 제가 생각할 때 기독교가 문제가 생기는 것은 구약과 신약을 분리시켜 따로 해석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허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결과 이단에 의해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자주 보게 되는 거죠. 위에 그림처럼요. 예전에 윌리를 찾아라 라고 이렇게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위에 그림처럼 도대체 원리를 찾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지만 노력해서 찾으면 숨어있는 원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리를 쉽게 찾기 위해서는 예시처럼 원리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큰 그림, 그림 하단에 보면 원리가 보이잖아요. 이 원리를 묘사해주고 이 묘사에 된 그림을 근거로 원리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구약에 숨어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기 위해서는 신약이란 예시를 통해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즉, 신약의 렌즈로 구약을 읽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앞으로 제가 하려는 일은 어떻게 보면 좀 엄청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일은 예전에 신학자들이 하던 일이었고요. 오늘날도 여전히 신학자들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드러나지 않을 뿐이고요. 아니, 목회 현장에서 적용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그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즉 신학자들과 목회자들과의 괴리감이 생겨 버렸습니다. 아마도 앞으로 제가 하는 일은 개인적으로 사역자, 목회자로서 곤란해질 수 있겠네요. 지난번에 제가 올린 영상처럼 사람들을 좋게 하려 하나님을 좋게 하려 하는 바울의 고백처럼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주장을 하려고 하는 이 저의 개인적인 신학적 주장을 위해서는 논거가 필요합니다. 논리적 구조가 필요하죠. 제가 그 전제로 깔아놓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셋째, 성경은 수많은 저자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집필하게 하셨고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분합니다. 넷째, 저는 사도신경을 저의 신앙 고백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하나님 말씀의 깊은 지혜와 비밀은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성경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논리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증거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논거를 통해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기, 아까 제목처럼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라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방대한 내용을 다룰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를 팔 수 있는 데까지 파는 뻘짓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는 복음을 전하는 1인 미디어 사역자로서 그 일에 집중해보는 시간을 틈나는 대로 가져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하루에 잠깐씩 시간을 들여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는데 투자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에필로그로 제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할 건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요. 1인 미디어 사역자로서 스타트를 했고, 예전부터 하신 분들도 많지만 시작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어려움과 좀 힘든 점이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앞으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2월인데요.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언제나 승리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